어? 레인보우 식스가 모바일에 출격합니다? 모바일 전용으로 개발된 레인보우 식스를 만나보세요? 레인보우 식스 폰으로 할 수 있냐 이게? 이게 무슨? <laughs> 모바일에서 달달하게 먹으려는 작전?
그게 뭔데?
그럴만해. 어?
레식 모바일 나온대.
레식 모바일 나온대.
어?
이렇게 한다고? 아, 알라 있습니다. 여가 아룬이야, 아룬이.
아룬이 맞아, 아룬이구나. 까먹 아룬이.
자, 굉장히 아프고요. 탄창합니다. 비켜, 비켜.
안될까요? 그럼 못 이기겠다.
나 좀 봐주세요. 자, 섬광 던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 타찬카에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핑해? 오케이. 라저댓.
여기도 있다 지금.
오케이, 타찬카 컷. 들어가자!
알간데?
설치! 얍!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요운.
어, 하이, 나 모르고 애쉬 때렸네. 적인 줄.
뭐야? 피정네.
자, 뒤에 조심하시고요.
아, 개피, 개피.
어딨죠? 싹바가지 없는 놈.
아니, 마지막에 거기 때린 것 좀.
어허허.
화망이 진짜 나 때린 거 진짜.
완벽한 불구로 만들어주마.
날 왜 때려?
나라나라나라나라.
여르.
쇼글쇼글나이나. 자, 똥구녕!
아니다.
조심.
이게 터졌다?
들어가면 왼쪽 계단이구나.
엘라 있는 거 같아.
아니 어떻게 여기 나무 바닥이 없지?
와, 엘라 있다, 엘라.
여기선 퓨즈가 쓸모없는데.
엘라! 형, 형, 형! 바로 옆에, 바로 오른쪽에 있어. 바로 오른쪽에, 형. 바로 오른쪽에 있어.
아, 수류탄 잘못 던졌죠.
와, 뭐 어딜 보니 얘들아? 다 딴청하고 있어. <laughs> 얘네들 다 뭐해?
<laughs> 얘 뭐해?
얘네들 다 뭐해? 어디 봐? <laughs> 아니 나 옆에서 이러고 있는데 안 봐 애들이. 어디 있는지 ping 좀 찍어주세요.
4번 ping.
4번 ping 바로 갑니다.
5번 ping, 5번 ping, 5번 ping.
살려주세요. 2번 ping.
내 능력 썼어, 이미. 내 거!
Nice. 낄낄낄낄.
아 뭐야 트위치다. 멈춰.
와, 씨. Help me! Somebody help me!
어디 있는,
Help! Help! Somebody help me! 살려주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살려주세요! 아, 카칸 살려줘! Somebody help me!
아, thank you so much.
Help! 이거 자칼이 우리 나 봤다! <laughs>
I thank you so much.
이랬는데 죽어?
아니 진짜 마지막 자칼이 나 봤다 하는 거 뭐 개웃기네 진짜.
여기 있다. <laughs> 인생이 망해버렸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인생이 망함?
뒤에 누구 있다?
어떻게 뭐야 어?
계단?
아니 잠만. 내 어? 편해. 아 이거 자칼 밴을 안 했더니 이거.
누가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쟤네 shotgun이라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하냐? 와!
나 방송이 너무 끊겨요.
괜찮아요. 뭐하냐?
자동으로 이상한 영상에 오토바이 바퀴 소리가 왕 소리가 나.
오케이.
오.
다음은 내 차례.
에이?
아니었어?
와, 있어, 있어, 있어! 일단은 도망가.
있지, 있지?
있어요.
어, 그렇게 아니었어. 형, 힐해줄게.
Thank you.
날아라. 포켓몬볼!
<laughs> 포켓몬.
나라라. 이게 들어.
야, 나 한 번만 줘봐.
왜? 저기로 가게?
레전드를 써주마! 제압! 없어요. <laughs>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어딨어?
아니 미친. 양각이야.
아, 근데 이거 솔직히 형 때문임. 내 그거 없어짐.
<laughs> 밍나.
아, 진짜. 형 왜
와, 된다!
하고 있잖아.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그니까 거기
인생은 실전이다.
빨리. 인생은 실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와, 씨. 어휴. 무서워요. 이겼죠? 캐리.